자기 앞에 있잖아. 빨리 먹고 갑시다. 뛰었더니 힘들어 죽겠다. 아, 툭툭이 기사 아저씨 같은데. 저 순한 개들만 있는 거지. 안 순하면 못 살아남지. 저런 배 타고 가요. 아, 덥다. 저봐라. 할배가 할매손 꼭 잡고 있다. 할배 소스윗하네.
저희는 돌고래를 먼저 찾으러 갈 건데 돌고래는 언제나 그랬듯 볼 수 있는 확률은 60%예요.
분명히 자나? 분명히 잔다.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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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엄청 커, 엄청 커. 저기, 저기, 저기. 바다 색깔 봐. 와, 물 색깔 봐. 팔 펴, 주로. 괜찮아. 엄마 정신 잃었어. 물 색깔 이쁘다. 여기서 한 시간 쉬고 이제 좀 자유롭게 물고기 보러 다니는, 거기는 조류가 없어가지고. 거북이 실제 보니까 어떻던데?
그래 큰 건 어때?
그렇게 크진 않지? 그래도 한 이만하다. 아, thank you.
뽀뽀 안 했어? 엄마 아빠 뽀뽀할까 봐 걱정돼? 아빠랑 뽀뽀할래 그러면?
아니,
뭐야, 요번 주 해줘야지, 요번 주. 사이 좋네.
뽀뽀해. 뽀뽀해. 에이.
제일 잘한다, 저 안 한다.
아빠 잘하네?
원래 관리 잘해야겠다.
자, we are ready. 머리카락이 들어가면 안 돼. 준우야, 머리카락 빼. 해. 줄을 봐. 앞에 코가 안 깔리게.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아들, 아빠 여기 있어. 잠깐만 볼래? 해봐 한번. 조금 해봐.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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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푸 뱉어야지. 푸. 후. 푸. 다이브 할 때 이거 입에 빼고 가야 돼. 이거 물고를 다이브 하면 안 돼.
나는 맥주. 존나 여기서 먹는 소주 맛이 다르나?
근데 여기 뭐야? 그냥 길거리는 아닌데. 길거리 아닌데?
여기 바닷가로 가는 길이야.
어? 근데 안전해?
어, 리조트 아니니.
예, 리조트가 이런 거까지?
이제 이 근처야.
사람 너무 많이.
뭐 이름이 뭔데?
아니야, 이건 sea breeze야.
So pretty in the sky.
준영이랑 가야 돼.
준호야, 그런 거 하면 안 되는 거 알지?
아.
여기 마사지 샵도 있고 여기 이렇게 있다. 아, 와이프 보니까 저 정문 쪽으로 해서 좀 더 가깝긴 한데 거기는 깜깜한데 와야 되는 거야. 이제 오른쪽 길 있으면 나가야 되는 것 같아. 대기 할까? Excuse me. How long they waiting?
Maybe 30 to 40 minutes, sir.
3, 40분. 3, 40분.
기다려야 된다고.
3, 40분. 오케이.
Waiting.
Waiting. Kim.
How many?
아, 6.
6 people.
Yeah. Okay.
I just wait maybe 30 to 40 minutes, sir.
30, 40. We go round the.
Ah, you come back here.
Yeah.
Okay.
Okay.
이거 기다리다가 어떻게 먹어?
어?
너무 늦잖아.
그러면 7시 한 반 전에는 먹어요.
그러면 집에 가면 또 늦게 돼, 가겠네.
아니면 딴 거 먹어야 되는데.
빨리 나오는 거 먹고 가자.
어?
빨리 나오는 거 먹고 가. 나 안 나오고 싶었는데, 누가 같다.
빨리 나온 거 먹고 가자.
피곤해서.
빨리 나온 거 먹고 싶다고?
어, 빨리 먹고 빨리.
저 생각 없어.
어.
뭐?
키랑 그 막 두 개 막 거기를 뭐 배가.
엄마는?
나도 안 먹어도 괜찮아.
그럼 어떡하지? 그럼 그냥 취소, 예약 취소하고 길거리 갈까? 아니면 요렇게 가면서 먹을 만한 데 있으면 들어가고 내가 예약 취소하러 오면 되잖아.
어?
맞지? 가보자. 준영아.
아, 여기 바지랑 너무 크지?
사자.
봐봐. 너무 커.
애들 옷을 모르고 빼먹고 와가지고 옷을 좀 보고 가자. 여기.
어?
애들 옷을 빼먹고 와가지고 여기 앉아서 옷 좀 보자. 야, 좀 앉아요.
말랐어.
Small 250페소. 250페소.
That's too small. Small?
No, we need more thin.
You like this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입고 입어보고 맞으면은 사이즈만 바꾸면 돼.
color.
아니, 컬러만 바꾸면 돼. 와이프, 와서 봐봐. 와이프, 어때? 와이프, 저는 이거. 두 개만 사면 돼? 400?
400.
400?
Yeah, 400, 400.
Just one?
No, two. Two.
아, 200, 200.
Yeah.
아, 오케이. 이거 연어야? 살라미라네.
뚝뚝이 타자.
뚝뚝이 왜 다 걸어가면 되지? 나 발 앞인데. 여기 추워.